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새 헌법재판관 3인이 국회 청문회를 통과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국민의힘에서 추천한 인물, 이 사람이 가장 위험하네요. 보니까 이 사람은 탄핵 인용을 하지 않겠지라는 희망과 기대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 사람 보니까 그냥 저쪽에 둘하고 똑같아요. 그냥 부정선거 근거 없다 그러고 대통령 계엄 선포에 대해서 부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자, 이런 사람이라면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습니다. 세 명이 탄핵 인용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되면요, 나머지 6명 중에 3명이 찬성해버리면 그냥 끝나는 거죠. 게임 아웃이죠. 그래서 지금 모든 것이 한덕수 총리와 그리고 권영세 그리고 권성동 이 두 사람, 쌍권총, 이 사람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이들이 어떤 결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야 합의를 이끌어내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 그리고 한덕수 총리는 끝까지 이제 버텨야 됩니다. 6인 체제로 갈 수 있도록, 그것만이 어쩌면은 대통령이 살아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안전장치다, 이제 이렇게 보여지는데, 물론요, 9인 체제가 되더라도 각하 같은 것도 가능하긴 해요. 어떻게 보면 이게 법리상 말이 안 된다고 보거든요. 그런데도 지금 요번에 올라가는 3명이 문제입니다. 기존의 6명 같은 그런 사람으로 한 3명 더 추가가 된다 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대통령이 9인 체제에서도 이길 것으로 보는데, 지금 올라가는 3명은 전부 무조건 인용이야, 이게 보니까. 그래서 지금 나머지 6명 중에 3명? 절반이잖아요. 50% 가능성인데, 지금 뉴스를 보시면은 비급한 당론은 안 따라 김상욱, 김혜지, 조경태, 한지아, 벌써 4명이죠. 헌법재판관 선출안 표결 들어가겠다라고 그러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합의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중요합니다. 합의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그래서 이 한덕수 총리가 합의가 안 됐다라는 그런 이유로 이 새로운 어떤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도록 그도록 이제 그렇게 되도록 유도를 해야 되죠. 그래서 지금은요, 한덕수 총리에 대한 격려, 그리고 권성동 그리고 권영세 두 사람에 대한 압박, 이것을 지금 강화해야 됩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이겁니다. 제가 볼 때는요, 한남동 그 관저에서 지금 대통령을 지키자면 그것도 중요하지만 거기는 사실 지금 현 시점에서는 최전선이 아닙니다. 저들이 그걸 뚫을 생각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그냥 폰만 잡는 거예요. 폰만. 사실 거기에 들어가게 되면 그건 오히려 그들에게는 최악의 카드가 되죠. 그야말로 이제 폭도도로 이제 변하는 거죠. 그러면 중립적 민심도 완전히 쏠린다고요. 국민의힘 쪽으로, 대통령 쪽으로. 그래서 그거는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려고 겁만 주는 것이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지금 진짜 최전선은요, 권성동, 권영세, 권영세, 권성동 이 두 사람 쌍권총을 압박하는 겁니다. 압박과 회유를 동시에 해야 되는 거죠.
응? 당신들이 이번에 선택을 잘못하면 영원히 인생 끝난다. 정치 생명 끊긴다라는 그런 어떤 메시지를 던져야 됩니다. 계속해서 그냥 어떤 데모가 일어나야 되고요. 그 둘을 지금 설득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결단코 이걸 갖고 저 야권 민주당하고 합의하지 마라 그래야 되는 거죠. 자, 어쨌거나 4명은 지금 나왔습니다. 4명에서 몇 명 더 나올 수도 있겠지만 나와도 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여기서 이게 뭐 거부권을 무력화시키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제 한덕수 총리가 이제 거부권을 행사했다. 그 다음이 진짜 문제죠. 그 다음이 진짜. 그때 이제 이들 4명이 상당한 부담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로 모든 것이 끝났다고 판단하면 안 돼요. 왜 그런가 하면은 민주당 안에는 지난번에도 204표로 대통령 탄핵 소추에 성공했잖아요. 그래서 다들 이렇게 생각하더라고. 민주당이나 그쪽 야당은 전부 다 100% 다 탄핵 소추에 찬성했다라고 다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상당한 이탈표가 있었다 이런 식이잖아요. 저는 근데 그렇게 안 봐요. 그게 무기명으로 됐기 때문에 정확하게 누가 어떻게 했다라는 걸 100% 정확하게 알기는 힘들고 그중에 오차가 있을 겁니다. 저는 민주당에서도 그 반대표가 나왔을 것으로 봐요. 몇 명, 서너 명 혹은 5명 정도 나왔을 것으로 봅니다. 거기는 이재명이 되면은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 의원들이 있어요. 반명이라고 하는 그 인물들. 이 사실 그 정치적 노선으로 따지면은 이재명 쪽이 아니고 문재인 쪽, 혹은 뭐 조국 쪽, 혹은 뭐 저 김경수 쪽, 아니면 다른 라인을 이렇게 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비명, 반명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들 입장에서는 또 다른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대로 이 페이스로 가서 대선이 조기에 열리면은 이재명이 가장 유리하다라는 것은 그들도 아는 거니까요. 그들 입장에서는 이재명의 행복이 나의 불행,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그 안에 있어요. 민주당 안에도. 그래서 국민의힘이 뭐 가령 한 10명 정도 이탈한다 치더라도 저는 그렇다고 반드시 거부권이 무력화될 것이다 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에요, 한덕수 총리하고 여기 권성동, 저기 권영세 이 두 사람만 잘 이렇게 호흡을 맞추면은 막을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6인 체제로 이 변론과 심리 그리고 판결까지 이끌어낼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봅니다. 여기 이제 헤드라인을 쭉 보시면요. 한덕수 여야 합의안 제출까지 헌법재판관 임명을 보류한다. 이제 이게 이제 핵심이죠. 한덕수에게 모든 게 지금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권영세, 권성동에게 또 모든 게 달려 있고요. 이들끼리 진짜 뭐랄까 우정을 보여줘야 된다 할까, 아니면 어떤 충성심을 보여줘야 된다고 할까요? 그리고 자기가 속한 그 단체 소속 그런 어떤 유대의식, 연대의식을 이번에 제대로 한번 보여주길 바랍니다. 아주 중대한 고비이긴 한데 결정적으로 또 이게 대통령에게 희망이 되는 그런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한덕수 총리를 다시 봤다라는 사람들은 많죠, 이번에. 저들이 한덕수에게 지금 당하고 있다, 뭐 이런 분위기인데요. 자, 이 정도면요, 한덕수 이분은요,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외에도 외유 내강의 어떤 다른 모습을 갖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일각에서는 한덕수를 뭐 어떻게 더 큰 인물로 만들자라는 그런 이야기도 하던데, 글쎄 모르겠습니다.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딱 정해져 있지 않아 가지고요, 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쭉쭉. 헌재도 된다는 재판관 임명 여당 안 돼. 6인 체제 붕괴 노림수 논란. 오세훈 안철수 국민의힘 헌법재판관 3명 임명 협조해라. 소위 이제 여권 진영에 있는 소위 차기 주자들 전부 지금 조기 대선을 노리고 이런 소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들 자기 나름으로는요, 고만고만한 상태에서 이길 자신이 있다라는 거지. 홍준표는 홍준표 나름대로 자신이 있고, 오세훈은 오세훈대로, 안철수는 안철수대로, 이준석이는 이준석대로도 자신이 있는 거야. 유승민은 유승민대로. 이들 전부 지금 껄떡거리고 있죠, 지금. 자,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쭉 나와 있고요. 구인 체제가 지금 뭐 당연한 어떤 그 법리인 것처럼 시류가 지금 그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처럼 떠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거기 있는 6인도 문제가 되지만 새로 들어가는 이 3인은 그야말로 치명적인 어떤 그런 인용파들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번에 이 이제 여당에서 추천한 인물에 대해서도 야당이 흔쾌히 이제 이번에 압도적으로 동의를 해주더라고요. 딱 보니까 자기들 입맛이 딱 맞거든. 그 사람이 여기서 동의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일부러 거짓으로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면은 이건 100% 인용입니다. 이 사람은 올라가면은 지금 한동훈이 당 대표 시절에 이미 작업을 해놓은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해서요. 믿을 수 없다. 지금 이런 이야기죠. 자, 조한창, 이 사람이 이제 국민의힘 추천으로 헌법재판관 후보가 됐죠. 포고령 1호, 윤 대통령에게 불리한 증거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말을 벌써 했고요. 그리고 특히나 여당 추천 헌법재판관 후보 윤 주장한 부정선거는 근거가 없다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근거 없다라고 말한 것은요, 그동안 재판도 해봤지만 한 번도 뭐 그런 사실이 입증된 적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뻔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이 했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부정선거 의혹은 전부 근거 없다. 사실이 아니다. 구체적 증거도 없다. 그렇게 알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선거 무효 내지 당선 무효 소송이 여러 번 제기되었지만 모두 법원에서 기각되었다. 이 과정에서 부정선거 의혹이 구체적으로 증명된 바 없다. 이 정도로 강하게 발언하는 것으로 봐서 이 사람이 작전상 일부러 이러고 있는 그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완전히 윤 대통령에게 적대적 인물이 지금 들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9명 중에 3명이 만일에 인용 뭐 완전히 확실하다 싶으면 나머지 6명 중에 3명인데 3명만 더 인용으로 끌고 오면 끝나는 게임 아닙니까? 이건 이제 아주 중대한 이제 분수령, 변수가 되겠네요. 그래서 한덕수 총리와 권영세, 권성동 이 두 이제 쌍권총에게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격려와 압박, 회육 뭐 이런 것을 계속해서 통해서 그 사람들이 이제 변심을 못하도록 이렇게 어떤 목소리를 계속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의 최전선은요, 여기입니다. 여기 한덕수 총리의 결심, 그리고 이제 이 쌍권총 이 두 사람, 권영세, 권성동의 어떤 선택, 이것이 핵심적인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또 그 주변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중에 대통령 관련한 지지율 조사가 또 이렇게 나올 텐데요. 그게 지난번처럼 또 높게 나온다면은 상당히 유리한 국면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 지난번 그 공정에서 펜앤마이크하고 공정이 만들어낸 그 31.5, 그게 위력이 대단했어요. 그래서 우리 우파 성향의 언론들은요, 가급적 공정하고 여론조사하세요. 공정, 여론조사 기관 공정하고 다른 데하고 하지 말고. 그래서 대통령 지지율이 안정적으로 이렇게 쭉 높이 나오면은 이번에 이 상황도 뭐 완전히 그냥 대역전으로 이끌 수도 있고 6인 체제로 이제 갈 수도 있는 것이죠. 자, 누리PD 김준회였습니다.